오 점 일 초 인바운드 패스. 자, 누가 받을까요? 박지수. 오, 인사이드 골밑 골밑!
오, 좋았어요.
동점입니다. 동점. 아, 재치 있는 플레이가 나왔고요. 자, 볼을 더듬었어요. 박하나.
자, 이런 플레이가 가능했군요.
여기서 걸리면서 올 시즌 첫 번째 연장전이 시작됩니다.
아,
아, 그리고 박지수 선수. 아, 여기서 또 강아정 선수가 또 빨리 잘 들어왔어요.
네. 아, 공 잡는 타이밍이 굉장히 아슬아슬했는데.
네.
지수가 떠먹여줬다. <laughs> 그거 아시죠? 근데 수비가 아무도 없으면 더 불안한 거. <laughs> 패턴은 아닌데 항상 지수가 훈련할 때 자기한테 좀 수비자가 많이 몰리니까 이거 해보자고 했었는데 실전에서 이렇게 넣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니요, 오늘은 심성영이 심성영했다. 심성영이 끝냈다. 박수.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힘든 경기를 역전해서 이기니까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우리 못했는데도 동점으로 왔다. 좀 힘들지만 웃으면서 하자 <laughs> 서로. 평소에 저 주변 분들도 케이비 사이 안 좋냐, <laughs> 세리머니도 없고 뭐 표정도 없고 그런데 그런 거 아니고 사이 좋고요. 힘들어서 다만 표정이 없는 거예요.
자, 벤치 분위기가 다시 또 바뀝니다.
네.
KB스타즈 벤치 분위기가 한껏 또 달아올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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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 덕분에.
저희 벤치의 그런 열렬한 응원 덕분이죠.
분위기 완전 비로가 있어.
몰라 몰라 몰라. 내가 없어서?
아무래도 벤치의 힘이 아닐까.
응원 덕분에.
저희 밖에서 벤치에서 talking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폭발은 했는데 다시 따라잡혀서 폭발했는데 또 폭발시켜가지고 어렵게 했죠.
폭, 폭발 당하고?
어, 폭발하고 폭발 당했어. 감독님이 좀 더 해보자고 했던 게 후반전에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오늘 승리의 주역들입니다.
좀 시끄럽죠?
승리의 주역입니다.
죄송해요.
네? 그거 제가 그랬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리바운드,
제가 리바운드 잡다가 한번
팔꿈치로.
석점 김단비. 자, 리바운드 김보미에게 떨어졌고요. 자, 리바운드 김보미에게 떨어졌고요.
그래서 저 아무 말도 못하고 이러고 이 콕 다물고 뻘컥 됐어.
진짜 정말 미안해.
괜찮아요. 우리 팀이니까 괜찮아.
그래? 이 언니가 한번 잡아.
그래?
아이고.
자, 벤치 분위기가 다시 또 바뀝니다.
네.
KB스타즈 벤치 분위기가 한껏 또 달아올랐습니다.
되게 기뻤는데 많이 지쳐가지고. <laughs> 언니 많이 지친 거야. 나 정말 기뻤는데.
넣은 것도 있는데 놓친 것도 많아서 좀 아, 팀원들한테 좀 미안했는데 다른 게임보다 더 서로를 믿고 좀 돈독하게 하다 보니까 승리를 가져왔던 것 같아요. 서로 믿고 좀 했던 게 되게 잘 됐던 것 같아요. 막 아, 이때는 언니가 넣어줄 거야. 이때는 지수가 잡아줄 거야. 그런 믿음이 저희에게 오늘 승리를 가져다 준 것 같습니다. 아, 안녕히 가, 계세요. 바보 같지 않아요, 저? <laughs>